안녕, 나는 하비몽이야. 만나서 반가워.
우리들을 지켜주는 열두 동물띠 재밌게 알아봐요 나의 수호신. 검소하고 부지런한 쥐, 성실하고 힘이 센 소, 용감하고 예의 바른 호랑이, 재치있고 지혜로운 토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십이지신 열두 동물 나의 수호신. 우리들을 지켜주는 열두 동물띠 재밌게 알아봐요 나의 수호신. 자신있고 주도적인 용, 끈기 있고 똑똑한 뱀, 씩씩하고 날렵한 말, 양보하고 온순한 양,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십이지신 열두 동물 나의 수호신. 우리들을 지켜주는 열두 동물띠 재밌게 알아봐요 나의 수호신. 영리하고 재주 많은 원숭이, 솔선수범 앞장서는 닭, 의리 있고 믿음 있는 개, 느긋하고 복이 많은 돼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십이지신 열두 동물 나의 수호신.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